자, 스터디 세 번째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집에 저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소음이 날 수도 있어요. 자, 빠르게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밑줄 위주로 확인을 좀 해볼까요? 자, 여기에 have come from 나온 거 보이시죠? 수태 시제 봐야 되는데 a number of가 나오면 이거 이 a number of는 뭐와 같은 뜻이다? many와 같은 뜻입니다. 자, 그래서 뒤에 있는 interesting advances가 바로 이렇게 해서 수일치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come from 하면 뭐뭐로부터 나오다 해가지고 일형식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로 잘 쓰이고 있습니다. 자, the field of nanotechnology recently. 여기 recently 있죠? 여러분, recently, lately 하면 예, 현재 완료랑 너무나 잘 어울리니까 아이고. 여기 현재 완료랑 잘 어울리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computer are getting better. 자, 컴퓨터는 점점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As their smaller parts become cheaper to make them. 자, 여기서 보시면 smaller parts 하게 되면 부품이에요. 더 작은 부품들이 자, 더 저렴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to make them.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게 바로 뭐냐면 앞에 있는 요렇게 smaller part가 요렇게 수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걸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것들을 만드는데 더 싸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주어와 이형식 동사, 주격보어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지금 여기 자리에 뭐뭐 하는데 싸졌다, 저렴해졌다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쓰이면서 여기 주어와 여기 있는 목적어가 같은 걸 나타내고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에 them을 생략한다. 자, 여러분, 그럼 가볍게 정리해 볼게요. 선생님 교재에도 나와 있는데 to 부정사 뒤에요. 원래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 목적어를 반드시 필수적으로 생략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좀 전에 말했던 to부정사. 자, to부정사 뒤에 누가 와요? 목적어 오겠죠? 자, 그래서 to부정사가 명사 목적어로 수식하는데 여기 있는 명사 목적어와 여기 to부정사 뒤에 목적어가 서로 같은 걸 나타낼 때는 어떻게 한다? 반드시 삭제한다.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 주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형식 동사, 주격보어 나온 다음에 이 뒤에 to부정사가 오는 거. 나비, 나비 괜찮아? 나비, 응, 괜찮아. 오야, 오야. 어, 왜? 어디 아야해? 응. 자, 그래서 여기 자리에 to부정사 이렇게 오잖아요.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to부정사. 자, 주격보어 자리에 오는 이 to부정사가 주격보어를 이렇게 수식해요. 뭐뭐 하게, 뭐뭐 한 이렇게 해서 예, 여기는 형용사를 수식하니까 무슨 기능을 할까요? 그쵸? 얘는 부사 기능을 하겠죠. 그런데 여기 뒤에 오는 이 목적어, to부정사의 목적어 자리에 있는 얘와 여기 앞에 있는 주어랑 어떻다면? 같으면, 같으시에 뒤에 있는 목적어를 반드시 생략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them이 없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고요. In addition, 게다가. 자, frames for glasses. 자, 안경테가 되죠. Can now, 현재 bent into extraordinary shape. 여러분, bent는 구부러진다. 그런데 어떤 모양으로 구부러지느냐? 자, ordinary 하면 평범한인데 extraordinary 하면 비범한, <gasps> 굉장히 현실적이지 않을 정도로 구부러진다. Without breaking, 뭐 없이, 부서짐, 부러짐 없이. 또한 silver, 자, 은은요, is being incorporated into, 자, 어디에 합금으로 들어갈 수 있냐면 clothing, 옷감 안에 합쳐질 수 있어요. 그리고 food packaging, 자, 음식 포장지에 합쳐질 수 있죠. 자, 뭐뭐로서 natural, 자연 disinfectant, 소독제로서, 아이고, 소독제로서 infectant 하게 되면 감염시킬 수 있는 뭐 감염하는, 감염의라는 뜻인데 dis가 붙었고요. 명사로 쓰여서 살균제, 소독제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2번 볼게요. 여기 2번 있고 얘 번호 잘못 들어간 거예요. He is said. 자, 그는 is said. 뭐뭐라 하더라. to부정사 나왔죠? To catch the train for Seoul. 서울에 가는 기차를 잡아탔다 하더라. 근데 중요한 게 이 뒤에 at 7 yesterday. 자, 얘가 수식하는 건 to부정사예요. 그래서 현재 전해지는데 과거에 했던 일이 전해짐으로 여기에 있는 이 칸을 여기로 옮겨보겠습니다. 자, 어제 7시는 명백한 과거 시점이니까 to 뒤에 have caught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morning, yesterday morning까지 가야 되겠네요. 웃자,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죠? Yesterday morning, 어제 아침 7시에 기차를 탔다고 전해지는데 but 아무도 모른다. Knows of. 이때 of는 about과 같은 뜻이에요. 그의 whereabout, 행방에 대해서는 아무도 몰라요. 여기에 now라는 현재 시점 부사가 있으니까 여기에 knows를 잘 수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say라는 동사가 나온다. 자, 여기다 정리해 볼까요? Is said. 뭐 is도 되고 are도 돼요. 뭐 are도 되겠지. 그냥 be라고 할게요. Be said, be thought 이런 애들 있죠. Be considered 뭐 이런 애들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이렇게. 자, 이런 애 뒤에 여기 요런 애들 앞에 주어가 있고요. Somebody something. 그리고 이렇게 해서 뒤에 to부정사가 나온다면 이 to부정사의 태와 시제를 보는데 시제는 뒤에 시점 부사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아, 목이 물렸어. 간지러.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여러분, was라는 동사가 있는데 let이라는 원형 부정사 올 수 없죠. 원형 부정사 올 수 있는 데는 정해져 있으니까 우리 말은 was reluctant to가 됩니다. 자, reluctant to는 뭐뭐 하는 걸 주저하다. to부정사와 함께 쓰이는 형용사고요. 자, 꺼리다. Let anyone, 이때 let이 오형식의 to부정사로 들어갔고 anyone 목적어, ride라는 뭐가 쓰였어요? 목적격 보어가 쓰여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And was content to, 만족해 합니다. content 역시 to부정사가 이렇게 오는 형용사고요. Simply roam, roam around 하게 되면 돌아다니다 라는 표현이 되죠. 단순하게 주변을 돌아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So, 그래서 catching her. 자, her라는 건 우리 말이에요. 말을 잡는 건 문제가 되었다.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pple's expansion. 자, 애플사의 확장은 reflect, 반영합니다. 자, increasing competition. 자, 경쟁인데요. 엔지니어에 대한 기술자죠. 자, mechanic이랑 엔지니어는 달라요. 자, in Silicon Valley에서 자, the bidding for. 여러분, bidding for 하게 되면 이때 bid는 여러분 입찰 이런 뜻이에요. 프로그래머에 대한 낙찰, 입찰이 is driving, 자, 뭐 한다? Salaries, 월급을 higher, 더 높게 만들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온 거 보이시죠? Which, 그리고 그것이 in turn, 결국에, 종국에는 catapulting the average price of a home, 집의 가격, 평균 가격을 어떻게 했어요? 올렸습니다. 자, in many parts of San Francisco Bay Area. 자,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 above 1 million. 자, 100달러, 100만 달러 이상을 올렸다. Many high-tech workers, 많은 하이테크 근로자들이 are thus choosing, 선택하고 있는데요. To live elsewhere, 다른 곳에 사는 것을 선택하고 있다. 이때 elsewhere는 누구를 제외한 거예요? 샌프란시스코 Bay Area를 제외하고, 자, 그리고 causing major tech Employers such as Apple and Google. 자, 이때 cause가 5형식, 그 다음에 여기 employers가 목적어. 자, 그래서 주된 tech employers 하면 고용주들로 하여금, 즉 애플과 구글과 같은 예, 고용주로 하여금 to look이 돼야 되겠죠? To 아이고 씨, to 부정사 cause가 5형식일 때 to 부정사가 오니까 to look in new place, 새로운 장소를 찾아보게 합니다. For the employees they need. 자, 그들이 필요로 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여기에 생략이 되어 있고요. 그들이 필요로 하는 employees, 근로자들을 찾기 위해 새로운 장소를 물색하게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look for가 되는 거죠. 자, in new place, 새로운 장소에서 찾게 한다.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돼요? 여기 4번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볼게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several scholars in the 17th. 여러분, 이거는 조금 응용된 문제인데요. 자, 여기 자리에 in 17th까지 가로로 묶어주시면 자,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요. 자, through는 이거예요. 뭐뭐에서 뭐뭐 이르기까지. 자, 그러면 이렇게 가로로 묶으면 7세기에서 14세기까지의 몇 명의 아랍 학자들이라는 표현이 되고요. 여기에 are said가 나왔어요. to부정사 뒤에 특정하게 시점부사는 없지만 얘를 다시 쓰면 it is said 뭐뭐라 하더라 that이 오고요. That 뒤에 누가 와요? Several Arab scholar 쓰기 귀찮으니까. 그 다음에 in seven 그 다음에 seventh, 14th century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 이거의 수식을 받는 명사가 자, several Arab scholar예요. 그리고 얘는 동시에 뒤에 있는 동사의 시제까지도 결정하겠죠. 그러면 얘는 명백한 무슨 시점이에요? 과거 시점이니까 여기 뒤에도 무슨 동사가 온다? 자, 얘를 주어로 취하는 과거 동사가 옵니다. 그러면 is said가 여기에 있는 주어가 이 자리로 이렇게 오면서 are said가 왔죠. 하지만 여기에 남아있는 이 to부정사 to understand는 뭐가 돼야 돼요? 과거 동사를 받아야 되니까 기준 시제보다 먼저 끝난 역사적 사실, 과거 사실 나타내니까 to have understood가 돼야 합니다. 자, hieroglyphs 하게 되면 상형 문자가 되는 거고요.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these claims 이러한 주장이 cannot be tested 검증되지 않았을지라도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봤어요. 여러분, 정신없지만 고생 많으셨습니다.